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앉아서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 국제협상 전략영어 외에 세 권의 책을 써서 모두 네 권의 전문서적, 전문서적 중에 세 권은 협상책이고 한 권은 영어책인데, 물론 협상책 한 권도 또 영어로도 썼습니다. 그래서 국제협상 전략영어는 국어와 영어고, 국제행사 영어도 영어와 국어로 된 책 등 어, 영혼의 협상, 기업을 성공으로 이끄는 비즈니스 협상 네 권의 책을 저술한 이종선 소장입니다.
음,
그러다가 우연히 가수들을 만나서 어, 인연이 돼가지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서 첫 한 곡을 불러서 유튜브에 공개한 이종선 소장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계신 분이 바로 어, 구절초 사랑이라는 노래를 너무 잘하시는 이미경 가수님인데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작사가로 다시 탈바꿈하고 있는 구절초 사랑의 가수 이미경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이천십오 년도 수많은 컬럼을 쓰면서 이렇게 사진을 덮으시니까 아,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좀 이상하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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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이렇게 여, 여, 여자들을 껴안고 난리야. 그, 그래가지고 그, 그래서 우리 이미경 가수님은 제 정읍의 몇 번째 애인이죠?
저요?
네.
두 번째.
<laughs> 오, 그래요?
두 번째 애인입니다. 첫 번째는 아닙니다.
아,
아하.
아, 첫 번째는 다른 분이고 세 번째 애인까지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아,
네.
그래서 잘하면 또 네 번째 애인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번째. 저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똑같이.
아, 그래요?
그래서 이미경 가수님인데, 이미경 가수님이 여기 오자고 그래서 이제 그, 어, 잘 모르고 왔는데, 우선 이렇게 어여쁘신 분이 누구신가 직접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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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신가? 나는 누군가?
아, 네, 아,
뭐 하는 사람이고.
그러기 전에 제가 한번 소개 한번
아, 아,
네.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옛날에 그 저 드라마에 대장금이 나와서 굉장히 유명했었잖아요.
네. 네.
저는 현대판에 살아있는 대장금으로 소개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정읍의 대장금.
정읍. 여기 정읍이죠?
예, 김현희 선생님. 그 나머지는 선생님이 알아서 이제
네. 네. 네.
음,
인사하십시오.
설명해 보세요. 저, 네, 렌즈를 쳐다보시고.
아, 예, 정읍의 대장금. 과찬이죠.
네.
정읍에는, 음, 그쵸. 대장금이 고향이, 고향? 어, 대장금의 그 고향이라고 하죠.
고향이에요. 산내.
지금 정읍에는 지금 음, 대장금 테마파크가 지어지고 있죠. 어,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는 정읍시 감곡면이고요.
감곡면.
네, 감곡면의 정읍시 힐링푸드센터입니다. 정읍시 힐링푸드센터에서는 어, 저 전통의 음식을 연구하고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교육하는 그런 곳이죠. 어, 그래서 장독대도 많이 있고요. 장소는 좀 협소하지만 그래도 이곳에서 우리 전통의 양념과 전통의 음식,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교육을 받고, 어, 예, 시키고, 예, 그런 것이죠.
네네. 교육을 시키고, 아, 그런 음식.
예.
음, 식당이 아니고.
식당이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조금 협소해서 식당 같기도 하지만, 예, 그렇습니다.
진짜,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 교육시키는 그런 선생님이시구나.
음, 네, 그런 것이고, 저는 이제 한, 저도 한 세 권의 책을 썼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세계의 자랑을 한국의 전통 음식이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꽃차, 아, 꽃요리, 예, 이런 것들 책을 썼고, 그 다음에, 어, 천연 양념, 음, 이백십육 선이라는 책을 썼는데 요즘에 또 제가 잡초보감이라 그래가지고 산과 들에
꽃차. 아, 예. 네네.
음,
있는 이
네.
어,
잡초를 갖고 요리를 해요.
아, 요리의 대가시네.
예, 그래가지고 또 케이비에스 이티비에 또 계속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네.
지금. 그래서 어, 아침마다 또 매주 수요일 날 또 방송에 나가고.
아유. 아유, 너무 훌륭하신 분을 이렇게 찾아뵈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정말 <laughs> 어쨌든 간에, 음, 그렇진 않고 제가 이제 그냥 잡초랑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 그냥 잡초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러면 요리를 하게 된 동기는 뭔가요?
<laughs> 음,
어떻게 해서 요리에 시작을?
음. 요리는 그냥 습관처럼 하고 요리하는 게 행복했고 또 요리를 하면서 남들에게 이렇게 뭔가 같이 가, 가르쳐 준다고 하나요?
어, 네.
같이 내가 뭔가 하는 것을 남들과 이렇게 공유하는 걸 되게 즐거워해, 즐거워했던 거. 예, 예, 음, 네,
제가 협상을 강의하는 전문가잖아요. 그래서 강의할 때 요리를 활용해서 강의를 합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똑같은 재료와 똑같은 순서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도 다 음식이 다르다.
음, 음, 네, 네,
예, 그리고 또 음식의 맛은 뭐냐면 그 정성이 아닌가.
음, 음, 음,
이처럼 협상을 할 때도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도 누구는 상대를 설득시키는가 하면 상대를 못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정성이고 또, 또 이제 연애 협상이란 음, 그것이 있는데, 어, 어떤 A라는 여인을 갖다가 내 연인을 만들기 위해서 열 명의 남자가 달려들어서 해도 아홉 명이 실패하고 한 명이 성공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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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협상의 기술을 좀 배워야 되겠습니다.
네, 바로 그겁니다.
그게 거기서 배워,
아,
협상과 요리가,
그 사람 마음을 움직, 상대방
음,
협상과, 협상과 요리,
마음을 움직여야 돼.
예, 예, 예.
협상과 여인, 협상과 연애 똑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협상이라, 음,
그래서 그 참 정성이 매우 중요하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에, 설득, 손맛 뭐 이런 얘기를 저도 어, 강의를 해봤고, 저는 좀 에, 국제적인 일을 해가지고 미국에 한 삼십 개 도시를 가봤고 전 세계 요리도 많이 먹어봤고 에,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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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기억에 남는 음식도 있고 그런데 참 맛이 없는 음식도 가끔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음, 네, 네,
<laughs> 그런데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한번 서가지고 한번 저기 상표도 있고 그러니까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네.
네, 여기 보니까 그 여기 보니까 와, 눈에 오자마자 하나 봤어요.
아, 네네.
야, 여기 보니까 어, 상패 제목이 대한민국 한식 조리 명인. 그래서 결론은 한식 명인이네요.
아, 네.
그래서 The Certificate in Korean Food Master.
네. 음,
분야 전통 발효 음식이네요.
네네.
분야가.
예.
그리고 성명 김현희 선생님, 김현희.
네.
그리고 귀하는 대한민국 음식 문화 발전에 기여한 업적이 지대하고 한식 조리 기술과 역량이 뛰어나 대한민국의 명인 칭호를 부여하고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President of International Master Chef Association.
네.
그래서 뭐 국제 명인 요리 협회 장 이름으로 받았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에, 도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 돌아보겠는데 보니까 여기는
엉겅퀴, 예, 저는 농사를 져요.
그 저 뒤에 엉겅퀴, 엉겅퀴인가요?
예, 예, 어, 예, 엉겅퀴는 제가 엉겅퀴 농사를 져요.
아, 저 뒤에 꽃이요?
그래서, 어, 예, 예, 엉겅퀴 농사를, 예, 예, 직접.
아, 이게 엉겅퀴. 아, 이게 엉겅퀴 농사를 직접 지으신 거예요. 엉겅퀴도 요리에 활용을 하는가요?
그렇죠.
아, 그렇구나.
엉겅퀴를 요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니에요.
저 꽃이 엉겅퀴인가요? 아니에요?
예, 지금, 음, 잠깐만요.
네. 네네.
여기, 자,
아, 그렇구나. 예.
음,
이게 엉겅퀴.
예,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예. 그랬고, 여기는 보니까 이제, 아, 시설을 보면, 이,
음. 네. 그리고 이제 막 이게 이제 오일 추출기, 이런 오일 꽃 같은 걸 가지고서 이제 오일을 추출해서, 예, 그런 것들 연구를 하고 있죠.
오일? 아, 이게 오일 추출기. 네네.
예, 뭐,
그리고 그, 그 테이블에서 이게 조리대인가요? 이게 그러면?
예, 조리대 이런 거고, 이제, 예, 약주를 만들어서 이제 그런 걸 갖고 이제 음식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술을 만들고, 예, 예, 이렇게 술을 만들어서 지금 술이 안 쳐져 있어요.
이, 저, 저건 뭐 술인가요? 약주. 네네. 네. 아, 이게 술 또 만들고, 이, 이, 이게 술 만들기 허, 허가, 허가인가요?
아, 이제 술을 만들어서 연구하는 거예요. 이제 약주 연구하는 거죠.
연구, 연구. 파는, 파는 게 아니니까.
예, 예, 파는 게 아니고 연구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연구.
술 만들고 식초를 만들고, 예, 그런 걸로 해서, 예, 이제 요리, 예, 이렇게, 예, 빔 있어서 연구하고, 저는 건조식품, 예, 건조식품 만들어서 뭔가 연구를 하고, 자,
네네네네. 그렇게 하고, 뭐, 여기는 이제, 이게 빔이 있습니다. 이렇게 칠판식으로. 또, 건조식품. 참, 사람이 이게 음식을 우리는, 아, 만들어 놓으면 간단히 먹지만 그 조리하는 그 과정까지 얼마나 힘듭니까?
예, 그쵸. 전부 다 이렇게 뭔가 <laughs> 연구하느라고 이렇게 장비들이 이렇게 있어요.
네, 네네네네.
이렇게 있고, 예, 그거는 이제 뭐, 이렇게 만드, 이렇게 약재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이렇게 놔두고 이제 해서, 예, 이렇게 전부 다 약재를 놔두고 이제 뭔가, 어, 가공하기 위해서 준비, 예, 약재들을 준비해 놓고, 예, 여기는 이제 뭐 이런 것들, 어,
그리고 여기 교실이고, 네네. 네네. 아, 가공하기 위해서 있고, 여기, 여기, 여기도 조리 뭐 관련, 음,
제품 나와. 제품화 된 것들.
이렇게 준비를, 이렇게 연구한 것들을 이제 좀씩 준비해 놓고 있죠.
아, 그런 게 있군요. 네네네. 여기 밖에서 하면
뭐 근데 엉겅퀴를 갖고 이제 이렇게 조청도 좀 만들어 보고, 예, 예,
조청. 아, 엉겅퀴.
어떤 맛일까? 그거 맛보고 싶다.
엉겅퀴로 만든 조청이 맛 한번 보십시오.
어.
예.
어.
그냥 맛 한번 보시겠어요?
아, 뭐, 들은 거.
우리 이미경 가수님께서 한번 맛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 저 레포터이신 이미경 가수님께서,
음, 저, 저 수저를 갖고 와야 돼요.
잠깐만, 수저를 갖고
네네.
차수저.
오겠습니다.
예.
수저를 갖고 오겠습니다.
예, 예.
저쪽 끝에 차수저가 있는데.
음.
너무 지금 찾기가 힘들어요. <laughs>
맛을 보시고 한번, 아, 품평이라 할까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엉겅퀴 하면 어떤 맛이죠?
엉겅퀴는 원래 약간 쌉싸름한 맛을 가지고 있죠.
어.
음.
아, 엉겅퀴.
예, 예, 맛 한번 보세요.
그 맛이 어떤 맛인가 봐.
근데 이제 이거는 엉겅퀴는 쌀과 엿기름, 엿기름, 어, 엉겅퀴 이거를 만든
쌀과 엿기름으로.
음, 쌉싸름 맛이 없고요.
네.
달고, 음,
어, 살짝 달고 끝맛이
네네. 네.
굉장히 향이 좋아요.
어, 향도 좋고 뭐가 좀 땡긴다고 할까?
아,
<laughs>
아, 좀 다른 그 조청과랑 완전 다르네요.
아, 그렇군요.
달라요. 완전 향이 참
그렇구나.
대신 비싸기도 하겠지만 우리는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되잖아요, 사실은.
죽인다. 네.
네네네네.
지금 우리가 육십 대를 넘어섰으니까 건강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 건강에.
아, 향이 참
네네네.
근데
책도
그러면
어,
있고.
선생님 바깥에 보니까 이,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나?
네. 네.
아, 여기 보니까 장독대가 많이 있어요.
네.
장독대가 많이 있는데 이게 뭔가요? 이게 간장 직접, 아, 네네네.
아, 간장, 간장, 된장 뭐 이런 것들이죠. 젓갈 뭐 이런 것들. 음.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요리하고, 그러면 여기에 입학하려면 조건이 뭐 어떻게 있나요?
네. 그쵸. 그리고 여기 참, 여기 슬로우 푸드.
교육과정.
여기 이렇게 슬로우 푸드 할, 어, 슬로우 푸드.
아, 여기 슬로우푸드 정읍이라고 써 있네.
예, 예, 예.
진짜야. 저 슬로우푸드 정읍.
예, 슬로우. 예, 예. 그리고 여기,
음, 맞네.
여기서 일 년에 교육 몇 번 하죠?
간판. 여기 간판, 여기요.
어.
아, 간, 간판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정읍시.
간판을 보면 여기 이렇게 있네.
어, 예.
자연치유 건강한 음식.
예, 정읍시 힐링푸드.
그래서 영어로 슬로우 푸드라고 써 있네요.
예, 예, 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번에, 이번에 페스티벌도 하고.
여기 뭐, 뭡니까 이건? 아, 랜선 엉겅퀴 페스티벌. 그죠? 이렇게 써 있네요. 오래 했네. 정읍시. 그러면 우리 저 우리 바깥에서 마무리 하겠는데요.
예.
우리 저 이미경 가수님, 예, 저쪽, 아, 우리 안에 가서 앉아서 어, 어, 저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기 또 간판이 있네요. 정읍시 힐링푸드 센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일 년 해야 돼.
자,
교육 다양하게.
우리 수고해 주시는 이미경 가수님, 우리, 우리 저 김현희 선생님도 뭐 처음 뵙잖아요, 저를 오늘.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아, 제가 방송으로 봤어요.
유튜브에서 저를 보셨다고요?
네, 유튜브에서 봤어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 앞에 계신 분 한 몇 살 정도 돼 보시나요?
저는 사람의 나이를 잘 가름
아니, 그냥
그,
못합니다.
보는, 보는 대로.
왜냐면 저도 제 나이를 잘 모르겠어요.
그 피, 피부, 피부, 피부 상태로, 피부 상태로.
<laughs> 아, 피부요?
네.
아, 피부 상태를 봤을 때는요, 지금 오십 대, 갔어, 오십 대.
예.
어우, 진짜 고우시네, 피부가.
<laughs> 고, 남자한테 곱다 소리를 했는데 요즘에, 예.
예, 고와요. 왜냐면 피부가 굉장히 윤택해요.
예. 예. 제가 그 이천십구 년도에 그 피부사 파트너 분도 있지만, 에, 대한민국 국가 피부 미용사 국가기술 자격증을 합격한 사람입니다.
예. 아, 굉장히 피부가 건강해 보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전에는 오십 대였거든.
음.
작년에 사십 대였는데 얼마 전에
음.
피부가 자꾸
보니까, 어, 엊그제, 어저께 보니까 삼십 대인 거야.
아니,
피부가 그래서 아,
<laughs> 어, 네.
굉장히 피부가 좋으세요.
피부가 곱습니다.
아, 저도 피부가 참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관리를 안 해가지고.
좋은데 남자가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난 다 공개됐으니까 내년에 이제 법적으로 노인 나이에 들어갑니다.
그럼요.
제가.
너무나도 몇 살이세요?
예순, 만, 예순다섯. 어, 근데 그렇게 안 보이잖아.
아,
하여튼 이처럼 노력을 하면, 어, 그, 어, 노력을 하면, 예, 결론은 노력을 하면, 노력을 하면 좀, 어, 많이 변화되고 발전할 수 있다라는 뜻이고,
네.
그렇죠.
아, 우리 김현희 선생님께 이제 질문을 드리는데, 이런 지금 슬로우 푸드 명장까지 되셨는데, 이런 음식을 가지고 이 명장이 되신 그 소감과 철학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법고창신입니다.
네?
법고창신, 어, 고창신.
법. 음.
어, 제가 하는 일들은 어, 옛것을 기본에 바탕에 두고 늘 창조해내는 일을 해요.
네.
그러니까 늘 모든 일을 할 때는 모든 근본을 뿌리를 바탕에 두고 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항상 기본에 충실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 예, 그리고 우리의 저기 전통을 이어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
감사합니다. 네. 또 이 이미경 가수님께서 이렇게 또 김현희 선생님 오늘 추천해 주셨는데 레포터로 맹활약을 하신데 이렇게 지켜본 김현희 선생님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해주신다면?
네네. 네. 대단해요. 그 한 가지 그 <laughs> 열정을 가지고 평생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네.
그리고 사람들은 하다 보면 이렇게 다른 길로 새길로 많이 빠지잖아요. 근데 그 한 가지 일에 그게 보통 사십 년 이상을 이렇게 한다는 게 좀
네네. 아주
음.
대단합니다.
그 한우물 파주고 그러니까 그런 국가가 인정하는 마스터가 된 거죠.
그래도 배우고 싶어요. 아, 그럼요. 그리고 특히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자기 욕심을 챙겨야 돼.
대단한 거죠.
자기 욕심을 안 챙겨요.
음.
<laughs>
아느라고 퍼준이라고 바빠요.
그게
<laughs>
어떻게.
욕심임. 저 그게 욕심이에요.
네. 네네네.
예, 저도 욕심 많아. 그게 욕심이에요.
아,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
이렇게 참 저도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국어나 영어로 많이 인터뷰를 했는데 오늘도 또 이렇게 아주 인상적인 인터뷰를 해서 영광이고, 아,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또 찾아뵐 것을 약속하고, 아, 이상으로 아, 두 분의 멋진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아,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팔 일인가요? 십구 일인가요?
세월 가는 것도 잊었습니다.
십구 일 같습니다.
<laughs>
십구 일이에요?
오늘 토요일, 오늘 일요일,
네.
십팔 일, 토요일, 십팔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입니다.
일, 십팔 일,
십구 일? 십팔 일.
네.
뭐, 예, 그렇습니다.
십팔 일 같은데.
이게 사실 날짜 개념이 없어요. 막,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그러네요. 달력
십팔,
제가
매일 뜯어야 되는데 안 뜯어서
십팔.
정읍을, 정읍을 자주 오는
그러네요.
네네.
사람이 됐어요. 정읍을 인연이 돼가지고, 그래서 앞으로도 자주 올 것 같은데, 예, 정읍의 지인도 여러 명 있고, 그래서 이렇게 정읍에 와서 슬로푸드 음식, 대한 한국 음식, 발효 음식의 명장패를 받으신 김현희 선생님을 뵌 게 영광이고, 이상으로 부족하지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